음, 이건 좀 나중에 한번 좀 얘기를 드리고요. 짧게 지금 이제 시간이 이제 한 이십 분 정도만 제가 쓱닷컴, 쿠팡, 컬리, 오아시스인데 나중에 이제 이 차, 삼 차, 사 차 때 더 지금 스킵한 부분들을 얘기 드릴 텐데 이걸 제가 한번 정리해 봤는데 쓱닷컴 물류센터는 아까 우리가 보셨던 그런 센터예요. 우리가 봤던 롯데물류센터처럼 완전 자동화 센터고요. 아시아에서 자동화가 제일 잘 된 센터입니다. 그리고 쿠팡하고 마켓컬리 그리고 오아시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가면 갈수록 더 자동화가 안 돼 있습니다. 쿠팡 자동화가 많이 안 돼 있어요, 생각보다. 쿠팡은 사람을 갈아서 움직인다 그러는데 육만 명의 직원들을 정확하게 프로세스별로 배치를 해서 그들을 핸들링하는 그 역할을 굉장히 잘하는 게 쿠팡이고요. 컬리하고 오아시스는 자동화가 거의 없이 운영을 하는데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아시스, 쓱닷컴, 쿠팡, 컬리 아실 텐데 오아시스는 물어볼까요? 한번? 오아시스 아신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오아시스 아신다. 없으시죠? <laughs> 사봤다도 없으시겠네요. 보십시오. 쓱닷컴, 쿠팡하고 컬리까지는 아실 거예요, 아마. 오아시스 모르시잖아요. 근데 오아시스가 여러분이 모를 만한 회사가 아니에요, 지금은. 엄청난 회사가 됐어요, 지금. 이천십팔 년도 팔월부터니까 얼마 안 됐어요. 새벽 배송 시작한 지가. 불과 오 년 만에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이 됐습니다. 최근에 쓱닷컴, 이제 오아시스가 십일 번가 인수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에스케이 십일 번가, 그 진짜 어마어마한 대기업을 저 오아시스라는 회사가 인수하는 그런 계획 세우고 있는데 저것도 얘기 드릴 거예요. 근데 한번 보시죠. 쓱닷컴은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네오센터라는 게 있는데 네오 자동화 센터가 이게 설비만 천사백팔십억 들어갔고 거기에 이제 건축비하고 토지값만 합치면 삼천억 들어갔습니다. 그 김포에만. 그리고 일 호 센터 보정동이 천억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사 호 센터 지금 경기도 오포에 있는 게 천억 들어갔으니까 오천억 들어갔어요. 엄청난 돈이 들어갔죠. 휘청휘청할 만큼 들어갔는데 근데 김포만 하더라도 삼천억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근무 인원이 칠백 명 그리고 이만 구천 평. 여기서 여러분들이 쓱닷컴 새벽 배송 받아보셨으면 여기서 오는 거예요. 김포에서. 거기에서 하루에 이만 건의 새벽 배송합니다. 이만 건. 뭐 일 년이면 칠백만 건 하니까 꽤 많이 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오아시스라는 회사 볼까요? 오아시스 이십오억 들어갔어요. 자, 이십오억이면은 이마트의 백분의 일밖에 안 들어갔죠. 이마트는 저기서 사천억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이십오억이면 이백분의 일밖에 안 들어간 겁니다. 전체 이마트의 자동화는 오천억 들어갔죠. 인원이 백육십 명입니다. 이마트의 자동화 인원 두 개 센터 인원의 거의 한 사분의 일밖에 안 돼요. 물류센터 이만 구천 평 대 이천 평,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새벽 배송을 이만 건 하고 있어요. 배송을. 어디가 그럼 성공할까? 아니, 어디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우리는 지금 돈도 없고 자본력도 없고 우리는 이런 자동화 시스템 할 만한 그 여건도 안 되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쓱닷컴 거의 지금 문 닫게 생겼어요. 지금 많이 어려워요. 저 자동화 센터도 대한통운에다가 사달라고 사정을 하고 있어요. 제발 사주세요. 저희 더 이상 온라인 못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동네 구멍가게 같은 오아시스는 여전히 승승장구하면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동화가 전혀 없이도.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잠깐 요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쓱닷컴 자동화 센터가 어떻게 됐을까? 아까 비슷합니다. 이건 이 호 센터인데 만 삼천 평입니다. 연면적이 만 삼천 평이니까 부지는 한 육천 평쯤 될 거예요. 이 호 센터는. 자, 여기까지 보시죠. 여기 아까 봤던 그 셔틀이라 그러는데 그 십팔 미터짜리 거대한 크레인에서 거기 물건을 빼서 사람한테 보내면은 이 열여덟 명이, 여기 열여덟 명이 있는데 열여덟 명이 하루에 한 삼만 건 정도의 이 배송을 처리할 수가 있다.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 때문에 대기업들이 다 따라갔어요. 이마트를. 이마트 다음에 롯데 따라갔고 지에스 따라갔고 다 따라갔어요. 지금 다 거의 망하기 직전입니다. 솔직히 이런 얘기가 그렇겠지만 어렵습니다. 지금. 효율이 안 나와요. 너무나 큰 돈이 들어갔는데 문제는 뭘까? 그만큼 물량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선투자가 돼버렸어요. 시장이 무르익고 본인들이 그만큼 고객들한테 주문을 받았을 때가 아닐 때, 그래서 지금 많이 어렵고요. 보시면은 지금 뭐 굉장히 다양한 자동화 설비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컨베이어 벨트가 엄청나게 많이 깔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유제품, 뭐 냉동, 축산, 살아있는 랍스터까지도 이 컨베이어 벨트를 태워가지고 자동으로 사람한테 전달시키는 거기 때문에 사람은 가만히 서 있어요. 전체 물건의 칠십 퍼센트는 사람은 가만히 서 있고 내 자리에 내가 포장할 상품을 갖다 갖다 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단점이 뭘까? 문제는 바로 이거였어요. 이거. 자동화율이 높아지면은 마지막에 물건을 포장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자동화가 안 되는 거예요. 꺼내는 것까지만 자동화가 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컨베이어 벨트마다 사람들이 엄청나게 서 있잖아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서 있어요, 지금. 이게 실제로 컨베이어 벨트가 여기 보시면은 냉동인데 여기에만 벌써 한 열대 명 서 있을 거야, 아마. 문제가 뭘까? 문제는 저 사람들이 줄지가 않아요. 아까 칠백 명이 뭐야, 뭐 하고 있었을까? 저거 하고 있어요, 지금. 칠백 명이 다 그 컨베이어 벨트 앞에서 줄 서가지고 저 물건 담는데 너무나 많은 인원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얼추 계산해 보면은 한 백 명에서 백오십 명이면 돼요. 그 정도가 아니면 자동화 센터 하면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치킨 게임 때문에 거의 한 시간, 두 시간 배송을 해주잖아요.
그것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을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미국이나 유럽은 한 시간 배송 없습니다. 당일 배송이 없어요. 유럽이나 미국 가보시면은 일본도 그래요. 당일 배송 없습니다. 온라인 주문 들어오면은 다음날 모아가지고 한 번에 갖다 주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게 빠른 배송이에요, 그게. 근데 우리나라는 이게 너무나 경쟁이 치열해서 그것 때문에 싸우다 보니까 사람을 줄일 수가 없는 거거든요. 물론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도시형 물류에서 한 시간 배송 필요해요. 그렇지만 한 시간 배송한 물량들은 따로 별도로 뽑아서 그만큼 돈을 서비스비를 받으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오늘 배송해 줄 거, 내일 배송해 줄 거, 하루에 한 번 갖다 줄 거, 하루에 두 번 갖다 줄 거. 설계가 그렇게 됐으면 안 망했어요. 근데 서로 치킨 게임 하다 보니까는 육 년 동안, 칠 년 동안 저거 하다가 지금 일 년에 적자가 지금 오천억이 쌓여버린 거예요. 몇 년 동안에. 몇 년 동안. 이마트, 쓱닷컴도 그렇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는 이 얘기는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 중에서 위험한 길이 있어요. 대기업이 왜 망하고 있나. 왜 새벽 배송에 들어갔던 기업 중에서 다 망했거든요, 지금. 새벽 배송 업체 중에서 안 망한 데가 없어요. 롯데가 들어갔다가 망하고요. 여기 지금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새벽 배송이 대표적인 도시형 물류입니다. 도시형 물류라는 게 도시에만 배달이 되는 걸 도시형 물류라 그런다면은 새벽 배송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서울 수도권, 인천, 그 다음에 대전 일부, 세종시 일부, 그리고 부산, 울산, 창원 요쪽밖에 안 돼요. 경상북도도 새벽 배송 대부분 안 되고요. 강원도도 안 되고 전라북도도 안 돼요. 전라남도도 안 돼요. 국토의 이십오 퍼센트만 새벽 배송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새벽 배송 받고 있다는 거는 진짜 대도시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운이 좋으신 거죠. 그만큼 새벽 배송은 어렵고 저게 바로 도시형 물류의 전형인데 우리가 도시형 물류에서 돈을 많이 벌, 이 새벽 배송 인기 있으니까 다 뛰어들었습니다. 롯데, 롯데홈쇼핑, 그리고 롯데마트, 롯데슈퍼까지 뛰어들었고요. 지에스 뛰어들었어요. 지에스 뭐 우리가 신선은 제일 좋아. 지에스 리테일 뛰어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헬로네이처라든지 아니면은 뭐 배달의 민족 배민찬도 뛰어들었고, 프레시지라고 거기도 뛰어들었고, 다 뛰어들었다가 지금 이십이 년도에 다 망했어요. 다 손 들고 나왔어요. 아까 보셨죠? 저 엄청난 자동화 설비, 저 엄청난 인력들, 엠디만 하더라도 수백 명이 있고, 정말 막 거기다가 상품력도 자신 있다 그랬는데 그 업체들이 다 망해가지고 나왔다는 거죠, 지금. 왜 그랬을까? 그게 가장 큰 관전 포인트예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까 보신 이마트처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동화에 비용 들어가고 인력 못 줄이고, 우리가 가고자 하는 새벽 배송은 자동화, 돈 들어가는 새벽 배송이 아니라 돈이 안 들어가면서도 구조적으로 인력만으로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길로 가야지 성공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실패에서 나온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실패에서 아, 이렇게 하면 실패하는구나. 오히려. 왜냐하면 제가 직접 만들었었기 때문에 저도. 근데 그게 뼈저리게 지금 와닿았고, 제가 오 년, 육 년 컨설팅 할 때는 지금 반대로 그 얘기를 해요. 절대 자동화 쉽게 들어가지 마라. 그리고 먼저 수요를 만들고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도시형 물류로 넘어가라. 그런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깔려있는 컨베이어 벨트가 이십 킬로미터 깔려있는데 이십 킬로미터 엄청난 컨베이어 벨트가 깔려있죠. 마라톤 코스 절반이 깔려있으니까. 이렇게 고도의 자동화가 과연 필요할까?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근데 아마 나중에 자동화 업체 들어와가지고 자동화 하시면은 뭐 이거 인원도 절-, 절감되고 빠릅니다. 다 거짓말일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넘습니다. 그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다 위험을 예, 다 걷어내고 사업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심지어 경기도 오포 이마트 센터 이게 사 호점인데 여기 이 년 전에 오픈하고도 아직 가동을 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물동량이 아직 안 나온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그냥 비워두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설계를 잘 반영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자, 이제 오아시스 얘기만 잠깐 드릴게요. 음, 오아시스라는 회사가 잘 모르는 거는 지금은 이제 여기 오아시스하고 마켓컬리 비교한다면 비슷한 회사입니다. 컬리 같은 경우가 신선식품을 위주로 해서 새벽 배송하는 업체인데 오아시스도 신선식품을 새벽 배송하는 업체입니다. 어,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한 사천칠백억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매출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 오아시스의 가장 중요한 장점은 바로 유일한 흑자 기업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기업 통틀어서 흑자가 난 회사가 없습니다. 딱 하나 이제 지마켓이 흑자가 났다가 그 다음에 이마트가 <laughs> 넘어가면서 적자가 나기 시작해서 아직까지 적자고요. 지금 삼 년 동안 천억 쌓였고 나머지 뭐 십일 번가, 롯데온, 뭐 모든 기업 다 적자예요. 쿠팡도 지금 작년에만 육천억 흑자가 났지만 실질적으로는 지난 십 년 동안 육조의 적자가 쌓여있어요. 아직도. 즉 전자상거래 업체가 흑자가 나는 건 너무너무 어려워요. 거의 불가능한 영역이죠. 거기다가 신선 같은 새벽 배송을 한다. 그럼 더 어렵겠죠. 근데 오아시스는 신선을 새벽 배송을 하고 있는 전자상거래 업체인데도 불구하고 일 년에 백억 이상 흑자가 납니다. 올해는 상반기에만 한 백육십억 났어요. 삼백억 넘는 흑자가 날 것 같아요. 유일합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수천 개의 전자상거래 업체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흑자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왜 그럴까? 그것도 무슨 뭐 패션도 아니고 신선인데 이게 오아시스가 갖고 있는 그 장점 중에 하나인데, 첫 번째가 이제 여기는 생산자 직배송이라 그래서 조합같이, 그러니까는 우리 하나로 한살림 있죠? 한살림은 아시죠? 한살림이나 아니면 초록마을처럼 동네에 있는 다섯 평짜리, 열 평짜리 구멍가게예요. 그 구멍가게 다섯 개에서 열한 개, 처음 열한 개가 모여가지고 열한 개가 이천십이 년도에 한살림 간판을 뗐어요. 한살림 그 프랜차이즈 중에서 그 사업자, 본인이 개인 사업자가 있거든요. 한살림하고 초록마을 개인 사업자 열한 명 중에서 자기가 모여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가게가 열한 개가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해보자. 우리 이름으로 오아시스랑 간판 달아보자. 이렇게 간판을 바꿔 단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기존 거래처들 돈이 없으니까 전화해가지고 기존 거래처들한테 물건 현금으로 주고 사가지고 와서 이 오아시스라는 회사를 만든 겁니다. 굉장히 열악했죠.
동네 구멍가게가 시작을 해서 이천십팔 년도 팔월 달에 구멍가게가 삼십 개가 됐어요. 삼십일 개가 됐을 때 비로소 야, 새벽 배송 한번 해보자, 우리도 한번. 미친 거죠. 계란으로 바위를 친 거죠. 다 떨어졌는데, 다 이마트 롯데 다 망했는데 그 오아시스 구멍가게 삼십 개가 모여가지고 새벽 배송을 갖다 했는데 그 기업이 살아남은 거예요, 지금. 살아남은 것뿐이 아니라 그 기업이 쿠팡을 이길 수도 있다, 컬리 이길 수도 있다, 새벽 배송만큼은 그런 인정을 받고 있는 회사로 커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게 이런 생산자 직배송이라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오아시스는 오프라인 매장하고 온라인 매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온라인만 하는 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이 지금 육십 개가 있는데 그게 서울 수도권에 육십 개가 있습니다. 서울 중심으로. 육십 개의 매장을 운영을 하면서 또 새벽 배송을 같이 하기 때문에 재고가 만약에 부족하다 그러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보내기도 하고, 특히 온라인은 수요 예측이 되게 어려워요. 신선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전복을 만 마리를 갖다가 팔릴 것 같아서 시켰는데 왜 도시형 물류가 어려운가 하면은 바로 그거거든요. 전복이 만 마리를 갖다가 시-, 팔릴 것 같아서 시켰어. 근데 오천 마리밖에 안 팔렸어. 그러면은 일억이 날아가는 거예요. 일억이. 하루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물류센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물류센터 안에 어떤 상품이 얼만큼 있어야 되고 이게 어느 시점에 얼만큼 들어와야 되는지, 이게 성공했기 때문에 컬리가 성공할 수 있었던 거고요. 오아시스가 성공하는 것도 도시형 물류라는 거는 빠른 배송이기 때문에 절대로 업체한테 물건 주문해가지고 받아가지고 갖다 주는 형태가 아니라 그랬죠. 내가 갖고 있어야 돼요, 물건은. 미리. 그게 뭐, 뭐, 고등어가 됐던 시금치가 됐던 사과가 됐던 미리 갖고 있어야 돼요. 갖고 있는 상태에서 주문 들어오면 바로 한 시간 안에 갖다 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그 안에 얼만큼 어떤 재고를 갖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게 성공했기 때문에 컬리하고 오아시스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겁니다. 즉 신선을 하면서도 그럴 수 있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오아시스가 잘했던 거는 그런 수요 예측도 잘했지만 오프라인 매장이 있었기 때문에 재고가 만약에 남았다 그러면 오프라인으로 보내버려요. 전복이 오천 마리가 남았어. 그럼 바로 오프라인으로 보내버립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행사를 하고 뭘 팔아버리라는 거죠. 가격, 저렴한 가격에. 그런 식으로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같이 가져가는 그런 형태가 지금은 또 뜨고 있어요. 우리가 도시형 물류도 그런 형태로 벤치마킹을 하는 게 맞겠죠. 지역에 있는 그런 오프라인 매장들하고 연계도 해서 온라인 주문의 그런 잉여분이라든지 부족한 부분들을 서로 보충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같이 나가는, 그게 지금의 도시형 물류의 패턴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천 평짜리 물류센터, 정말 아까 봤던 롯데나 이마트 같은 물류센터가 아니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이건 컨베이어 벨트인데 자동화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송용 컨베이어 벨트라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옮기는 용도로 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가격도 얼마 되지도 않는 그런, 그런 거고요. 거기다가 이제 뭐 이런 포장이라든지 심지어는 이 안에 그 반찬 공장까지 만들어가지고 반찬까지도 새벽 배송을 해주고 있어요. 정말 막 마른 수건에서 물을 짜듯이 그렇게 운영을 갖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운영을 하는 그런 건데도 불구하고 자동화가 없이도 성공할 수가 있었던 거죠. 이게 매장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다크스토어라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입구 들어오시다 보면은 여기 써 있죠. 도시형 물류, 그 다음에 fulfillment, dark store. 거기 나가시다 보시면은 여기 엑스배너라고 여기 간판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거기에 아마 거기 써 있을 거예요. 다크스토어라고. 이게 다크스토어입니다. 다크스토어라는 거는 불 꺼진 매장이라는 거죠. 근데 매장인데 불이 꺼졌다? 그게 아니라 고객이 들어올 수 없는 매장을 의미를 해요. 매장은 매장처럼 만들어 놨어요. 이게 코스트코처럼 혹은 롯데슈퍼처럼 매장하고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스토어를. 여기에는 고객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안에 포장하는 사람과 피킹하는 사람만 다니면서 온라인 주문을 처리해서 그걸 갖다 주는, 배송해주는 그걸 다크스토어라 그래요. 즉 이제는 물류센터가 저렇게 대량으로 막 보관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우유 하나, 계란 하나 다 낱개로 매장처럼 만들어 놓고 여기로 이렇게 카트가 다니면서 물건을 예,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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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바구니를 만들어서 이거를 배송해주는 이런 형태를 다크스토어라 그러고요. 이것도 물류 자동화 중에 일부입니다. 아주 낮은 단계 자동화지만 돈이 안 들어가고도 충분히 이걸로 굉장히 큰 성공을 했던 게 바로 오아시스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대형 카트인데 이 대형 카트도 그냥 말 그대로 여기서 만든 거예요. 여기서 만들어서 이런 시스템, 제가 아까 더블유엠에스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그 더블유엠에스라는 물류 관제 시스템, 물류센터 관제 시스템, 이거를 여기에 스마트폰에다가 깔아가지고 이 스마트폰에서 이 피킹하는 사람들, 물건을 이 가져오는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어느 위치로 가서 몇 개를 담아야 되는지 여기만 되게 직관적으로 표시가 딱 되게 돼 있어요. 이 사 번 장바구니에다가는 시금치 한 단 담어, 이런 식으로. 여기는 지금 약간 보시기 어렵지만 작업하는 사람들은 한 시간만 교육받으면은 저걸 너무나 쉽게 작업할 수 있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까 이마트나 롯데처럼 자동화가 전혀 없이도 여기가 이겼던 거예요. 재밌는 거는 요 카트에 담겨있는 장바구니가 몇 개인가 하면은 팔십 개 담겨있어요. 팔십 개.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마트 혹은 뭐, 뭐 롯데나 홈플러스 주말에 가보시면은 이런 장바구니 끌고 다니잖아요. 이런 거. 피커들이 장바구니 끌고 다니면서 고객들 배송해줘요. 이렇게. 자, 제가 처음에 이 직원들한테 그걸 물어봤어요. 왜 장바구니 여섯 개짜리인데 이거를 한 열 개 정도로 만들어 놓으면은 더 우리가 빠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배송을. 근데 다 반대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섯 개가 넘어가면은 무조건 에러가 난대. 막 담다가 실수한다거나. 그래서 보면은 뭐 영국에 있는 웨이트로즈 같은 대형 슈퍼마켓 체인들 보면 다 여섯 개씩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심지어는 쿠팡도 여섯 개고요. 컬리도 여섯 개예요. 이게 글로벌 스탠다드가 돼버렸어요. 근데 이 오아시스라는 이 조그만 구멍가게 가보니까 여기에는 팔십 개를 끌고 다니는 거야. 한 사람에 팔십 개를. 여섯 개 넘어가면 에러 난다더니 여기는 어떻게 팔십 개를 끌고 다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 여기는 이 팔십 개 장바구니를 아까 보셨죠? 한 사람이 끌고 다니면서 이 바구니 하나하나를 다 채우는데 하루에 보통 몇 번을 할 수 있을까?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여섯 개라고 하더라도 많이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여섯 개의 장바구니를 하루 종일 돌려도 이 사람이 담을 수 있는 고객의 주문 건수는 스무 건이 안 돼요. 열여덟 건에서 많아봤자 스무 건이고 적으면 열다섯 건입니다. 즉 우리가 매장을 운영을 하는데 이거 하나를 갖다 만약에 하루에 열다섯 건, 스무 건밖에 못한다. 이 사람 월급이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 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고객 장바구니 하나 만드는데 보통 칠천 원, 팔천 원 들어가는 거예요. 칠, 팔천 원. 한 시간에 두 건밖에 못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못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여러분들 근데 마트 가보시면 그러잖아요. 마트 같은 데 들어가 보시면은 보통 아무리 빨리 나와도 삼십 분 걸려요. 주차도 물론 하지만 매장 돌아다니면 층도 막 복잡하기도 하고 물건도 찾아야 되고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도 이 안에 장바구니에 한 열 개의 물건을 담는데 보통은 한 삼십 분 걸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하루에 스무 건밖에 못해. 근데 여긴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 팔십 개를 끌고 다니면서 하루에 이백 건 합니다. 백팔십 건에서 이백 건이에요. 여기는 열여덟 건, 여기는 백팔십 건. 자동화가 없이도 여기는 한 사람이 하루에 백팔십 건의 고객 주문을 처리할 수가 있고 대기업들은 열여덟 건 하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는 한 건 처리하는데 칠천 원 들어가죠. 여기는 칠백 원 들어갑니다. 누가 이길까요? 그래서 아까 얘기 드렸던 거예요. 오아시스라는 그 동네 구멍가게가 이겼던 거는 자동화가 없이도 사람만 제대로 관리만 해서 이런 프로세스만 제대로 만들어 놔도 몇천억 들이지 않고도 이길 수 있어. 그걸 여러분들한테 눈으로 증명을 해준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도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려면은 매장 구성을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놔야 돼요. 사람 쇼핑할 때 편하게 하듯이 피커들이 다니면서 편하게 꺼낼 수 있도록 상품도 정위치에 그 시절에 가장 잘 나오는 것들을 정확히 놔두고 그것들을 언제 어떻게 가서 뽑아 나와야 될지 그것들을 이런 시스템, 루트라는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루트라는 시스템 별거 아니에요, 사실은. 만들어 달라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아까 보셨던 모든 시스템은 저는 저한테 얘기하시면 다 만들어 드릴 수는 있어요. 그거 오천억짜리 시스템부터 이거 일억도 안 되는 시스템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오천억짜리보다는 음, 다른 데서는 안 팔고 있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바로 일 번난이라는 겁니다. 일 번난. 일 번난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만약 계란을 많이 드셔보셨겠지만 제 생각에는 단 한 번도 일 번난을 드셔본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마트 가가지고 동물복지 유정란, 풀무원 오메가란 그런 거 드시죠? 그게 이 번 난이에요. 그러니까 일 등급 난이 있고 이 등급 난이 있고 일 번 난이 있는데 일 등급 난하고 일 번 난은 달라요. 일 등급 난이 그 이 번 난이라는 건데 뭐냐면은 조금 큰 케이지에서 항생제 먹이지 않고 키운 그런 닭이에요. 슈퍼 가시면은 여기 난각번호라는 게 있는데 계란 끝에 보면은 일, 이, 삼, 사라고 있습니다. 이게 산란 일자, 농가, 그 다음에 이게 난각번호라는 건데 사 번이 사 번이라고 써 있으면은 저기 동네 슈퍼에서 파는 항생제 먹여서 부리 잘라가지고 에이포지만한 케이지에서 그런 키운 그런 닭이 낳은 계란, 그게 사 번 난입니다. 삼 번 난이 약간 큰 케이지, 항생제 먹인 거. 이 번 난쯤 되면은 무항생제에 조금 큰 케이지입니다. 여전히 갇혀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닭이 낳은 아이예요. 근데 일 번 난은 완전 무항생제는 기본이고 완전 방사. 유기농 풀을 뜯어먹고 자란 그런 닭들이 들로 산으로 뛰어다니면서 거기서 낳은 계란을 하나하나 다 수집해가지고 낳은 그게 바로 일 번 난입니다.
그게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열 개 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롯데 시그니엘이라고 백이십 짜리 거기에 계란 두 알에 만 팔천 원인데 한 알에 구천 원이죠. 아침에 갖다 줘요, 그거를. 근데 그게 한 알에 구천 원짜리 계란이 일본난이에요. 프랑스에서 온 일본난. 근데 여기 그런 일본난이 오아시스에서는 열 개에 삼천육백 원에 팔고 있거든요. 더 싸요. 풀무원보다도. 풀무원 열 개에 오천 원 받을 때 여기는 일본난 이만, 이삼만 원짜리를 열 개에 삼천육백 원 받아요. 그게 아까 직거래도 하고 있지만 직접 농장도 운영하는 그런 것도 있겠죠. 품목에 따라 가지고는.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적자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미끼 상품으로 가는 거죠. 이게 계란만 있는 게 아니라 두부, 콩나물, 우유, 이게 풀무원 두부보다 풀무원 콩나물보다 훨씬 싸요. 콩나물 천팔백 원짜리지만 여기는 팔백팔십 원이고 두부는 사천 원짜리 두부를 이천오백 원에 국산 콩두부를 팔고 있고 우유도 마찬가지고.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진짜 많은 상품이 필요할까? 두부, 콩나물, 계란, 우유만 있어도 주부들은 충분히 거기에 매일매일 갑니다. 매일매일. 그리고 그것들을 담았을 때 나머지도 담게 만들면 돼요. 그거 해봤자 만 원인데 나머지 삼만 원 이상 무료 배송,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하면 나머지를 담기 때문에 그걸로 또 흑자가 날 수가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저는 이 오아시스가 성공한 거는 저 계란 때문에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저 계란 하나 때문에 불과 사 년 만에 백삼십만 명이 모였어요. 광고 하나도 안 하고. 광고비 전혀 없이. 지금 쓱닷컴하고 뭐 컬리 일 년 광고비가 사백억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적자가 나겠죠. 저기 일 년 광고비 팔만 원 들어갑니다. 근데 좋은 상품을 더 저렴하게 새벽 배송을 할 수 있다. 내가 저런 좋은 상품 받을 수 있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구전 효과가 엄청난 거죠. 다 주부들이 모여가지고 여기 무조건 너는 사야 돼. 남편은 몰라도 우리 애한테는 좋은 거 먹여야 돼. 그거 아닙니까? 그겁니다. 그거. 결과적으로는 자동화니 뭐니 다 중요한 게 아니고 에스케이유 십만 개, 이십만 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오히려 에스케이유가 즉 품목이 이천 개밖에 안 됐어요. 이천 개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이천 평짜리에다가 그 정도를 갖다 놓고 빠르게 빠르게 피킹할 수 있었고 빠르게 포장할 수가 있었던 거고요. 또 하나는 직원들이 전부 정직원이었었어요. 하다못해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이나 청소하시는 분, 피커 다 정직원이었었어요. 충성도가 굉장히 높죠. 이직률이 낮아요. 결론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눈 감고도 어디에 뭐가 있다는 걸 아는 거죠. 자동화 할아버지가 와도 사람이 그렇게 숙련된 사람이 저런 시스템으로 가는 게 훨씬 더 빠를 수 있다는 거죠. 결과가 지금 이 오아시스라는 회사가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를 지금 찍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일조입니다, 여러분. 자, 동네 구멍가게라고 했죠. 옛날에 진짜 삼 년 전만 하더라도 동네 슈퍼 몇 개 모였던 그 기업이 불과 몇 년 만에 기업 가치가 일조가 돼버렸어요, 지금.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십오억밖에 없어요, 돈이. 근데 일조가 됐다는 거죠. 일조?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일조? 진짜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분들 대상 엄청난 대기업이죠. 뭐 건물도 있고 막 직원 몇만 명이고 공장에다가 대상의 시가총액이 칠천억, 팔천억밖에 안 돼요. 칠천억도 안 돼요. 샘플식품 천팔백억입니다. 뭐 한진 그런데 한 사오천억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일조라는 거는 정말 상징적인 거예요. 진짜 대한민국에 진짜 몇 개가 안 되는 그런 몇십 개밖에 안 되는 그런 기업인데 오아시스라는 동네 구멍가게가 저 계란 팔아가지고 이천 평짜리 물류센터에서 일조 기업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이나 인프라나 성남에 있는 저 조그만 물류센터입니까 이게? 여기 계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인맥이라든지 네트워킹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합친다 그러면은 저기만 못할 거 없겠죠. 사실은. 방향성을 잘 잡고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도시형 물류가 어떤 거고 이게 물류센터 물론 중요합니다. 핵심이 하남이니까 이게 얘기도 더 되는 거고 거기다가 지금 얘기 드린 저런 사항들을 우리가 벤치마킹도 하고 방향성을 잡아가지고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그랬을 때는 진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부지 하나하나가 기업 가치가 뭐 내가 십억이야? 이십억이야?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십억짜리를 십일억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이 모여가지고 오천억, 육천억, 일조를 갖다 만들면은 십억이 백억이 되는 거겠죠. 대상에 있는 물류센터장이 막 그렇게 큰 소리 치고 자랑하겠지만 지금 아까 보신 그 물류센터, 동네 구멍가게 물류센터장이 저 상장하면은 몇십억 법니다. 다 정직원이었고 전부 다 주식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도 기업이 전 된다고 봐요. 기업 가치가 되고 우리가의 목적이 만약 그렇게 맞아 떨어진다면은 물류기업 중에 도시형 물류기업 중에 아직까지 제대로 된 기업이 없는데 그런 단계를 당연히 밟아나가다고 생각해요. 하늘이 내린 기회라고도 저도 얘기 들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정비사업이라는, 훼손지 정비사업이라는 게 두 번 다시 있을 수도 없고 사다리 걷어차기라고 이미 우리는 사다리 위에 올라왔고 걷어차버렸기 때문에 서로 간에 욕심 부리지 말고 이제는 사실은 이제 큰 목적을 가지고 큰 그림을 만들어가지고 같이 갔을 때 마지막 과실이 정말 그게 큰 거지 지금 여기서 우리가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 정도의 그 목적으로 모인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너무나 진짜 중요한 기회고 저도 물류를 갖다가 십여 년 해왔지만 하남에 이런 좋은 기회가 생길 줄은 저도 몰랐으니까요. 이마트도 요 부지 옆에 샀다가 지금 주민들이 민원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지금 뱉어냈잖아요. 지금 바로 옆에. 원래 이마트 물류센터가 여기에 들어오려고 그러다가 뱉어냈었죠. 뭐 어디 외지에서 와가지고 뭐 우리 사실 여기가 사실은 부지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또 그런 클레임 나올 수 있는 부지기도 하고. 근데 여기에 만약에 우리가 하남 사람 모여가지고 하남에서 하남시 국회의원도 있고 뭐 시의원들도 있고 같이 나갈 거 아닙니까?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 사업은 예, 갈 수밖에 없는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야 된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조금 같이 합심을 해서 간다 그러면은 분명히 오아시스 같은 저런 모델이 오히려 제 마지막 모습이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